마태복음, 마가복음, 요한복음, 그 다음에 누가복음을 우리는 사복음서라 하고요. 특별히 마태, 마가, 누가를 공관복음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마태와 마가와 누가복음을 여러분 듣는 대상이 좀 달랐다 그래요. 마태복음은 유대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복음을 전했던 말씀이고요. 마가복음은 로마인들을 향해서 전했던 말씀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누가복음은 헬라인, 유대인 말고 모든 사람을 향해서 전파했던 하나님의 말씀이 누가복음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에는 특별한 사항이 뭐냐면 구약의 말씀들이 많이 좀 인용이 되어져 있어요. 마가복음은 좀 행동적인 말씀이 많죠. 로마 사람들은 좀 행동적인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1장을 우리는 읽을 때에 참 재미없는 족보로부터 시작을 하지요. 1장 1절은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라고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유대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두 사람은 아브라함과 다윗입니다. 한 사람을 더 보태면은 모세라고 할 수 있겠죠. 아브라함의 후손, 그것이 바로 유대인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브라함과 다윗의 후손이다라고 이제 1장 1절에 얘기를 하는 것은 유대인들의 생각에는 다윗의 후손이 바로 우리들의 왕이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이 족보에 관한 이야기들을 굳이 마태는 1장 1절에 이렇게 쭉 계속해서 기록을 해주고 있어요. 자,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면 남자들의 이름들이 거의 다 나오고 있잖아요. 그런데 여성의 이름, 자매 이름이 나온 곳이 있어요. 그것이 바로 3절입니다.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았다라고 설명이 되어져 있거든요. 자, 그런데 이게 다말이란 여자가 여러분 보통인 여자가 아니에요. 지금 유다와 다말의 관계는 죄송한데 시아버지와 며느리 관계죠. 다말이 남편 엘이 죽었어요. 일찍 죽고 나서 그 다음에 그가 이제 계대결혼법, 우리 룻기에 있는 것처럼 자녀가 없으면 유대인들은 동생과 있게 형수와 결혼해서 자녀를 생산하게 되어져 있거든요. 그래야 이제 자녀가 있어야 자기가 이제 삶을 꾸려나갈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두 번째 아들이랑 결혼했는데 그도 죽임을 당했어요. 그래서 셋째 아들을 요구를 했는데 유다가 너무 어리다, 우리 막내는. 그래서 이제 아들 주는 것을 다말에게 허락하지 않았어요. 이게 창세기 38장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그러자 다말이 여러분 변장을 하고 기생처럼 꾸며가지고 유다인 그 시아버지를 죄송한데 좀 꼬셔가지고 잠자리를 같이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낳은 아들이 베레스와 세라를 낳은 거예요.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다말은 가나안 여인이거든요.
거기다가 시아버지와 동침해서 아들을 낳았던 여인이에요. 그러면 예수님의 족보에 있어야 돼요, 없어야 돼요? 없어야 되죠. 아니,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족보에 시아버지와 며느리가 낳은 아들의 이름이 기록이 되어져 있단 말이죠. 이 여인은 또 그 가나안 여인이었어요. 근데 이 여인의 이름이 기록되어져 있고 이 여인이 바로 예수님의 조상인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가 아는 것처럼 5절에 보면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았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죠. 룻기에 나오는 보아스가 여기 나와요. 그런데 이 라합이란 여자는 우리가 여호수아서에서 말씀을 나눴던 적이 있는데 여리고성의 주막집 여인이었어요. 우리 아는 것처럼 이스라엘의 두 정탐꾼이 들어왔죠. 그래서 이제 두 정탐꾼을 라합이 살려줬어요. 그런데 성경학자들은 두 정탐꾼 중에 한 사람의 이름이 살몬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거기서 좀 눈이 맞은 것 같아요. 그런데 말이 이제 주막집 여인이지 그 당시에 주막집 여인은 죄송한데 조금 좀 그런 쪽에 좀 해당되어지는 여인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아, 그러면 이게 여리고성의 여인 또 조금 직업이 천한 여자가 지금 예수님의 뭐예요? 조상인 거예요. 그것뿐만이 아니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다윗 왕의 여러분 한 가지 실수가 뭐냐면 우리아의 아내 여러분 밧세바를 범한 사건이잖아요. 근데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와 다윗이 낳은 아들이 솔로몬이죠. 근데 솔로몬의 계통에서 예수님이 탄생하시죠. 그러면 야, 이것도 좀 그렇죠. 이게 우리아의 아니었던 여자 밧세바의 그 뭐 다윗이 결혼해서 낳은 그 후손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야. 이거 우리가 잘 이해가 되지 않을 수 있어요. 아까 얘기했던 다말, 또 라합, 또 밧세바 뭐 이런 여인들의 이름이 기록되어져 있는데 이 세 여인 다 전부 다 뭔가 허점이 많고 좀 잘못된 듯한 여인들의 이름이 기록되어져 있죠. 그리고 마지막 여인의 이름이 나오는 것이 바로 마리아예요. 그것이 바로 16절 말씀입니다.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는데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났다는 거예요. 전부 다 남자 이름을 통해서 남자가 났는데 16절에는 마리아에게서 예수가 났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요셉에게서 났다 설명을 안 해주고 있거든요. 왜 그럴까요? 마리아를 통해서 예수님이 태어나신 거죠. 요셉과 관계 맺지 않은 하나님의 아들이 태어나신 거잖아요. 여자의 마리아의 자궁을 빌려서 성령이 잉태했기 때문에 굳이 요셉의 이름을 이렇게 기록할 필요가 없었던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는 첫 번째 이런 생각이 되어졌어요. 참 성경에 보면은 은혜 받은 사람들이 많구나.
이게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갈 사람이 아니잖아요. 다말, 그 다음에 라합, 밧세바 절대 아니죠. 근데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예수님의 족보에 기록되어지고 수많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이름을 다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저희 말씀을 통해서 야, 이 은혜가 중요하다. 하나님이 하시면 하는구나. 우리의 윤리적인 잣대, 우리의 지식의 잣대, 우리의 물질의 잣대, 우리의 생각의 잣대로는 하나님의 생각과는 비견할 수 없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기도할 때마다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의 일을 벌려 주옵소서. 제 힘으로 안 되잖아요. 제 능력으로 안 되잖아요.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가 오늘 이 밤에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위대한 인생으로 여러분 우리의 인생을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자, 그런데 이 족보가 왜 중요하냐? 우리는 다 영적인 아브라함의 자손이죠. 예수 믿는 사람들은 여러분의 부모님이 계시지만 영적으로는 로마서에 우리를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그렇게 바울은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왜 믿으세요? 많은 분들은 여러분 복받기 위해서 예수 믿는다는 분도 계시죠. 물론 초신자들이 해당되어지는 거예요. 근데 믿음의 깊이가 있으면 어떻게 얘기를 하세요? 예수님이 나를 구원해 주셔서 예수를 믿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 세 번째는 또 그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예수를 믿고 예배를 드립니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저는요, 저와 여러분이 예수 믿음 목적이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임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우리의 힘으로 안 되고 능으로 안 되고 하나님이 작정하시고 섭리하시지만 많은 고난과 어려움을 당할 수 있거든요. 여러분, 그것이 인생인 거잖아요. 그런데 그 세상의 환경에 내 믿음이 흔들리는 것이 아니고 그 환경 가운데 내 믿음을 통해서 환경을 끌고 가는 것, 그것이 저는 믿음의 사람인 줄 믿습니다. 기도를 왜 하세요? 하나님 환경을 바꾸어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 완전하신 하나님이시잖아요. 근데 세상의 환경이 너무 힘이 들고 어려워요. 진짜 하루를 살아가기 힘들 어떠한 그런 상황과 환경들이 너무나 많이 우리의 고단한 인생 가운데 있잖아요. 하나님은 확실합니다. 근데 환경을 주관하시니 하나님이 바꾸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인생길에 하나님을 향한 영원한 기도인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에 하나님은 많은 여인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를 만들어 가시지요. 가장 위대한 부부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 하나는 마리아와 요셉의 이야기입니다. 저는 말씀을 통해서 요셉이 대단한 사람이라고 생각이 되어져요. 야, 이 사람은 정말로 대단한 인격을 가졌다라고 생각이 되어지거든요. 참 믿음이 좋다, 그죠? 인품이 있다라는 생각이 되어져요.
여러분 아는 것처럼 마리아가 요셉과 이렇게 합해서 이 배가 부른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누가복음 1장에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나 성령으로 잉태되어졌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고, 마리아는 주의 말씀은 능치 못하실 일이 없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이제 고백하고 배가 불러오기 시작하잖아요. 그런데 요셉이 그걸 보고 나서 요셉이 했던 행동은 19절이에요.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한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보통 남자 같았으면 난리 났겠죠. 이거 뭐 죄송합니다. 제가 이런 거친 말해서 이거 그죠? 막 애들 말도 빡쳐가지고 뭐 별의별 짓을 다 할 거예요. 너가 그럴 수가 있냐? 약혼했는데 누구랑 놀아놨니? 너 그렇게 <laughs> 예수 잘 믿는다고 해놓고 뭐 하는 짓이니? 뭐 이 정도로 끝내지 않을 것 같아요. 이제 아주 뒤집어 놓을 것 같아요. 막 배신감. 그런데 그걸 다 이렇게 속으로 정화시키고, 이죠? 그래가지고 그냥 얘기도 안 하고 가만히 끊고자 그렇게 마리아에게 행동했다는 겁니다. 저희 말씀을 통해서 요셉의 모습이 좀 우리의 모습이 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여러분, 세상 살아가면 애들 말도 빡 치는 경우가 많고 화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예수 믿으면 예수님 닮아가는 거잖아요. 맞죠? 그러면 예수님을 닮아간다는 것은 사랑이 있고 희락이 있고 화평이 있고, 그죠? 온유와 절제와 충성이 있는 거죠. 성령의 열매대로. 그러면 예수의 인격이 우리에게도 여러분 생겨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세상에 있었던 성격이 그대로 다 드러나고 행동되어지면 아직 어린 신앙인이잖아요. 믿음이 있다는 것은 예수님의 티가 나야 돼요. 오늘 요셉의 모습과 같이 티가 나는 모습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봤어요. 여러분, 인격이라는 것이 저는 믿음이 인격인 것 같아요. 여러분, 믿음이 계세요? 그러면 믿음의 인격이 우리들에게 있어야 돼요. 우리의 믿음이 있고 우리의 인격은 세상과 똑같은 모습의 인격이라 한다면 이게 언밸런스잖아요. 그거 우리의 모습을 보고 예수 얘기를 할 수 있겠어요? 예수 믿으라고 누구한테 얘기를 할 수 있겠어요? 뭐 그 생각을 많이 해봅니다. 저와 여러분이 부족하지만 주님을 닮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성령이 우리의 인격과 인품을 좀 어루만져 주셨으면 좋겠어요. 모난 모습 너무 많잖아요. 날카로운 모습 너무 많잖아요. 우리 주일날 설교를 할 텐데 비판과 비난의 모습이 너무 많죠. 이 마리아는 비난과 비판을 당해도 여러분 정말이죠, 100번을 당해야 돼요. 이게 유대 법으로 말하면 여러분 광장에 끌고 가서 돌로 쳐 죽이는 형벌이 바로 마리아의 형벌이죠. 그죠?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아요. 덮어주는 거예요. 사랑은 덮는 거예요. 여러분, 인격은 덮는 거예요. 믿음은 덮는 거예요. 하나님은 비난하고 비판하라고 말씀하지 않으시잖아요. 사랑하라고 말씀하시고 덮어주라고 얘기하시고 이해해주라고 얘기하세요. 예수 믿는 예수의 족보 안에 있는 우리들이, 하나님의 사람인 우리들의 성품이 바뀌어졌으면 좋겠다. 많은 분들은 그래요. 예수 믿어도 성격은 바뀌지 않는다. 그거 아니에요. 성격이 바뀌어져야 돼요. 나아져야 돼요. 예수님 닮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주의 사자가 나타나죠. 여러분, 그래서 얘기해줘요. 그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마. 성령으로 잉태된 마리아야, 이렇게 얘기해주고 아들을 낳는다, 예수라 하라, 구원자다라고 얘기하고 계시고, 우리가 아는 것처럼 보라, 처녀가 잉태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게 이제 이사야 말씀이죠. 7장 14절 말씀을 지금 인용해서 얘기해주고 있어요. 임마누엘 뜻이 뭔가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는 뜻이죠. 하나님이 우리 함께 계세요. 그것이 믿음인 거예요. 여러분, 오늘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함께 계십니다. 성령이 하늘문을 여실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실 줄 믿습니다. 함께하고 계세요. 세상을 살아가면서 여러분 힘들고 어렵고 고단하고 앞이 보이지 않고 망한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왜 내일은 잘 풀리지 않을까, 목사도 마찬가지 그런 생각이 들 수 있거든요. 그런데 그때마다 우리들에게 들려오는 그런 말씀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지, 기도해야 되지, 낙심하지 말아야 돼, 그래, 정신 차려야 돼, 하나님 붙잡아야 돼, 그리고 내가 하나님을 붙잡고 기도하고 또 하나님 안에서 더 열심히 믿음 생활해야 돼라는 그런 주님의 음성이 우리들에게 들려지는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에 요셉은 깨어서 아내를 데려왔다라고 하고 아들이 태어났고 이름을 예수라라고 이름을 지었다고 성경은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믿음의 아브라함의 족보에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지요. 천국에 우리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져 있어요. 여러분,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 그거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것이 예수 믿는 목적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거 절대 아니죠. 우리가 천국 가는 것이 목적이고 예수 닮는 것이 목적이고 주님 따라 살아가는 것이 목적이죠. 그것이 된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과 뜻에 맞게 그 믿음의 그릇 안에 하나님의 것들을 채워주시는 거죠. 요셉은 굉장히 많이 받았잖아요. 다윗도 엄청 많이 받았어요. 그런데 그것이 꼭 많이 받는다고 해서 믿음이 좋은 사람은 아니죠. 하나님의 상황과 때는 우리는 아무도 알 수 없어요. 그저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기도하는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것이 최상책이고 그것이 최선인 줄 믿습니다. 저는 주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시고 하나님 나를 몰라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절대 아니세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선하게 대해 줄 줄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임마누엘 신앙인 줄 믿습니다. 오늘 또 기도할 때에 우리 주님을 신뢰하길 원하고 우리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뜨겁게 믿음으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놀라운 축복과 놀라운 기적들이 우리의 믿음의 그릇 안에 풍성하게 담겨지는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